안녕하십니까, 이수스페셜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주식 신선생입니다. 자, 이수스페셜이 어제 이제 좀 수급이 조금 들어오는 척을 하면서 양봉을 좀 만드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죠. 근데 이제 오늘은 제가 아직 장 시작 전, 지금 현재 시간이 여덟 시 사십구 분을 지나가고 있는데 지금 보시다시피 저는 어, 여덟 시 오십 분이네요. 그래서 지금 장 시작하기 전에 제가 영상을 촬영하고 있다라는 거를 제가 한 번 더 좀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오늘 시장을 좀 대응하시게 도움을 좀 드리려고 미리 이렇게 아침에 영상을 찍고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전체적으로 수급이 줄어들고 있는 과정에 있어요. 그래서 이수스페셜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지금 우상향 추세를 만드는데, 제가 왜 수급을 강조하냐? 주식은요, 항상 상승하기 위해서는 무조건 수급이 붙어야 됩니다. 그래서 수급이 붙었기 때문에 이러한 주가 상승이 나오는 것처럼 지금 현재는 수급이 줄어들고 있어요. 그러면 우리 주주분들께서는 저한테 반문을 하시더라고요. 아니, 내일이라도 다시 수급이 들어오면 되는 거 아니냐라고 하시는데, 자, 만약에 여기 구간은 바닥권이었어요. 여기 구간은 어찌했던 간에 지금 현재 단기적으로는 고점이 맞습니다. 그러면 만약에 우리 주주분들께서요, 다시 돈이 들어올 거라고 생각을 하시고 이런 구간에서 만약에 매매를 하셨다고 쳤을 때 이렇게 오랜 기다림이 나오는 부분을 정말로 잘 지겹지 않게 잘 견디실 수 있을까? 저는 오히려 반문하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현재 구간을 저는 팔라, 팔, 사지 마라 이런 뜻이 아니라 수급이 줄어들고 있기 때문에 현재가 조금 힘이 없을 수 있다라는 거는 알고 가시라, 이 말씀을 제가 드리고 싶은 거예요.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뭘 지금 현재 상황을 아셔야지, 그냥 단순히 양봉이니까 다시 오를 거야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건 굉장히 위험할 수 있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죠. 자, 월봉을 지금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U자형을 그리면서 지금 이렇게 우상향으로 턴을 준비 중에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현재 전고점에 걸려 있는 모습이라는 거죠. 그럼 여기에서도 굉장히 긍정적인 모습은 있습니다. 바로 이십삼 년 유월 달에 터졌던 이놈의 거래량이에요. 그리고 지금 제가 여기 핑크선으로 똑같이 라인을 하나 잡아놨죠? 여기 잘 보이시죠? 여기 라인 잡아놓은 거요. 이 라인 안으로 캔들들이 지금 놀고 있어요. 그리고 이 양봉과 양봉이 똑같죠. 근데 이때 터졌던 거래량이 이천만 주예요. 그리고 이번에 터진 거래량은 천만 주입니다. 분명히 똑같은 가격 구간 안에서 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왜 이놈의 거래량이 더 작을까? 이게 저는 핵심 포인트인 거죠. 결국은요, 이때 당시에 세력들이 매집을 잔뜩 해놨기 때문에 지금 여기 구간에서 물량을 돌파, 그러니까 여기 이제 매물대를 돌파를 할 때도 작은 거래량으로 돌파를 할 수밖에 없는 그런 흐름이 나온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이해되시나요? 그래서 주봉의 흐름으로 가서 지금 이제 보시면은 중요한 거는 또 주봉상에서 지금 얘가 매물대를 막고 있어요. 엄청나게 큰 거래량입니다. 이때 당시에 터졌던 거래량이 약 오백만 주였어요. 지금 현재 사백만 주 정도 안 되는 거래량으로 지금 여기 매물대를 지나가고 있는 과정이기 때문에 현재 이수스페셜이 약간 지지부진한 이유는 물량 소화를 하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부분입니다. 이해되셨을까요? 아, 네, 좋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영상 초반에 말씀을 드렸죠. 수급이 없을 때 굳이 접근하시지 마셔라. 수급이 이렇게 들어오고 나서 매수하셔도 전혀 늦지 않다라는 거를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제가 뭐 미리 찍었다 이게 자랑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아, 이렇게 수급이 들어오고 나서 매매를 해도 늦지 않구나를 제가 보여드리기 위함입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이십사 년 이월 이십사일 날 제가 올려드렸던 영상이고요. 여기 세력주 티비 증권 채널 맞습니다. 그래서 내용 보시면요, 똑같이 제가 적어놨죠. 이수스페셜티케미컬 투자 전략이라고 해서 여기 종목명도 이수스페셜이 맞습니다. 영상은 당연히 조작된 게 아니고요. 그래서 당시에 많은 분들께서 이제 시청을 해주셨고요. 그러니까 지금도 제 영상 시청해주시는 분들은 꼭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제가 이러한 영상들을 이렇게 올라가기 전에 미리 촬영을 해가지고 다 도움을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제가 이날 영상을 찍어서 올려드린 거거든요. 그러니까 보시면 수급이 들어오기 전에, 그러니까 큰 수급이 들어오기 전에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분명히 있다. 저는 이 말씀을 꼭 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수급이 줄어들고 있, 있으니까 굳이 여기에서 무리하게 진입을 하실 필요는 저는 없다라고 보는 부분인 거예요. 이해되셨을까요? 그래서 현재 이수스페셜이 중요한 거는 뭐냐면 횡보의 흐름이 이제 나와야 됩니다. 수급이 줄어든다라는 건 결국은 주가를 상승시킬 수 있는 힘이 없다라고 받아들이셔야 된다라는 거고, 저는 이 핑크색 삼십만 원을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얘가 횡보의 흐름이 나오기를 바라는 거고, 결국은 지금 주봉상에서 물량 소화를 할 수밖에 없는 구간이다 라는 것도 제가 충분히 설명을 드린 것 같아요. 그래서 굳이 물량 소화하는 과정에서 우리 주주분들께서 지치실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하기에 여기 가격 구간을 꼭 기억을 한번 해주시고요. 마지노선은 이십칠만 오천 원까지 제가 조금만 더 하향 조정을 해가지고 여기 빗금친 구간 안에서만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여기 위에서만 놀면은 전혀 문제가 없다. 그래서 수급이 줄어들고 있는 과정이고, 결국 그럼 다시 언제 접근을 해야 되냐, 만약에 추가 매수 하실 분들은 수급이 다시 들어오는 걸 보고, 그러면 지금 구간에서 끌고 가는 건 정답입니까? 라고 저한테 물어보신다면 당연히 끌고 가셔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은 매도하실 구간은 절대 아닙니다. 물량을 소화하는 과정이라서 약간 지겨울 수는 있겠지만 결국 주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고, 지금 여기 매물대를 관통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곧 조만간에 이제 여기 상단으로 터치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지금 저의 단기적인 최종 목표가는 사십오만 원 정도를 지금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하고 제가 이 사이에 좀 같이 홀딩을 잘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다. 이 말씀을 제가 꼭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니까요, 이수스페셜 주주 여러분들께서도요, 저한테 이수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만 남겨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삼월 오일 날 이제 어제 오후 두 시 삼 분에 남겨드렸던 문자 내용입니다. 제가 그러니까 저한테 문자를 보내시면 이러한 식으로 제가 종목 코멘트를 보여드린다, 이걸 보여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수급이 없이 양봉 만드는 거 신경 쓰지 마라. 이거 영상에서 설명드렸죠. 그래서 수급이 감소하는 구간인 건 변치 않고 추가 매수할 거라면 제가 차라리 음봉에서 하라고 말씀을 드려요. 왜 그러면 왜 굳이 양봉에서 하시냐고요. 비싸게 사시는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무료로 운영을 하다 보니까요, 현재도 백육십삼 분께서 저하고 같이 이렇게 문자를 받아보시면서 좀 대응에 도움을 받고 계시다고 하-, 많이들 저한테 답변도 오시거든요. 그러니까 이수스페셜 주주 여러분들께서도 부담 갖지 마시고요. 공일공 육팔일오 육사사육으로 저한테 이수라고 딱 두 글자 문자 한 통만 넣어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이제 매도할 시점과 그리고 또 추가 매수까지, 그리고 지금 여기 지견 흐름 나오는 거, 이 횡보의 흐름까지 제가 좀 도와드릴 거고요. 우리 동시호가 한 번만 더 살펴보고 갈게요. 지금 어제 이제 전일 미국장이 조금 급락이 나와가지고 우리나라 시장도 별로 이렇게 좋은 영향을 받을 것 같지는 않은데 뭐 살짝 개파락하는 분위기네요. 오늘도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개파락한다고 음봉이 나왔다고 해서 막 적극적으로 추가 매수하시고 그러시면 안 됩니다. 제가 계속 설명드렸죠. 수급이 들어오지 않으면 아무 문제가 없다. 자, 그리고 외국인과 기관들의 수급 현황도 한번 살펴보셔야겠죠. 자, 지금 전체적으로 보면은요, 정말 좀 놀랐습니다. 여기 기타 법인 잘 안 보이시죠? 제가 조금만 더 여-, 왼쪽으로 옮기겠습니다. 지금 기관들도 그렇고 투신, 그리고 연기금들도 계속 빨간불 들어오고 있고, 그리고 기타 법인 미쳤습니다. 지금 제가 생각하기에 이수스페셜의 좀 주포 세력들은 아마 기타 법인에서 작업을 좀 하고 있는 걸로 보이고 있고요. 개인분들께서는 솔직히 매도를 많이 하시는데 뭐 매도하시는 것도 저는 충분히 뭐 긍정적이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당연히 뭐 어느 정도 주가가 올랐고 조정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매도를 하시는 선택이시니까. 근데 지금 전체적으로 봐도 빨간불이 많은 것처럼 지금 현재 구간 제가 물량 소화한다라고 보셔도 전혀 무방하다. 이거를 조금 제가 증명을 시켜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주주분들 절대 지금 구간에서 막 음봉, 그러니까 딱 차라리 음봉이었으면 나, 나아요. 근데 양봉에서는 정말 추가 매수하시지 마시라고 <laughs> 말씀을 드릴게요. 왜 그러면 결국은 싸게 사서 비싸게 파셔야 될 거 아닙니까? 근데 싸게 산다는 건 결국 음봉에 산다는 거고, 비싸게 파신다라는 거는 결국 양봉에 판다는 거니까 이 점만 유의하시면은 충분히 좋은 좀 종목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되게 좋은 주식이에요, 이수스페셜 자체가. 그래서 절대 팔지 마시고 차라리 손가락이 근질근질거려서 나도 매수 매도 좀 해야겠는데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차라리 저한테 공일공 육팔일오 육사사육으로 타점이라고 두 글자만 좀 남겨주세요.
그러면 세력 타점 종목이라고 해서 제가 최소 이, 삼 일 안에 움직이는 종목, 그러니까 우리 주주분들 손가락이 근질근질거리지 않게 좀 재밌게 매매할 수 있는 종목을 좀 문자로 좀 보내드릴게요. 그래서 문자는 매수와 매도가가 다 적혀 있기 때문에 스스로 매매하신 데는 아무 문제가 없으실 거예요. 그리고 중요한 건 세력들의 제가 수급을 이용을 하다 보니까 이미 매집이 다 진행을 한 종목을 선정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평균 수익률이 약 오십 퍼센트 이상이 나오고 저는 철저하게 눌림목만을 공략을 합니다. 지금도 저는 주가가 고점이기 때문에 지금 눌림목이 예상이 되기 때문에 굳이 여기 구간에서 추가 매수 하시라고 말씀을 못 드리는 거예요. 이해되셨나요? 그래서 아까 제가 영상에서도 설명을 드렸죠. 이수스페셜도 수급이 딱 들어오고 여기 눌림목에서 제가 영상을 찍은 것처럼 세력 타점 종목도 이런 구간에서 종목이 나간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 한 달에 제가 다섯 개에서 열 개밖에 종목을 진행을 안 해요. 그러면은 우리 주주분들께서도요, 한 주라도 매매를 해보신 분들 저한테 꼭 추가적으로 연락을 주셔야 됩니다. 제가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한 주라도 그냥 매매를 해보시라고 저는 말씀을 드려요. 그리고 나서 제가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나오는 종목, 그러니까 세력들의 매집을 진행한 한 종목을 제가 또 발굴하게 되면 그 다음에 또 추가적으로 문자를 넣어드리도록 하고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까먹지 마시고 꼭 한 주라도 매매를 해보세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공일공 육팔일오 육사사육으로 지금 바로 타점이라고 딱 두 글자만 빠르게 남겨주세요. 아시겠죠?